오, 오, 잘 지어놨다. 오, 투자했네. 투자했어. 오.
팔 괜찮으세요?
네?
팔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좀 붓긴 했는데. 다이조부데스.
찔러 가야 돼 이렇게? 근데 아마 이쪽으로 있지 않을까 길이?
아니 저기 어떻게 가요 저기?
보고
안에 통로가 있나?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아이씨.
저희가 이 층 쓰나요? 일 층?
일, 이 층. 근데 저기를
혹시 마운드 서보신 것 같은데 좀 어떠세요? 마운드?
어, 좋아요.
괜찮아요?
어, 너무 좋아.
오, 진짜요?
확실히 류현진의 파워? <laughs> 어우, 좋아, 좋아.
선수들한테 빨리 마운드 서보라 그래가지고 문제 있는 줄 알고.
네. 아, 그건 아니고요. 각이 좀 틀려요. 네, 짧아서 선수들이 좀 보고 만약에 폭투가 났을 때 대처할 수 있는 거를 선수들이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실제적으로 게임에 들어가서 체감하는 것보다 자기가 시뮬레이션 하면서 그려볼 수 있는 그게 되니까 보는 게 좋죠. 저렇게 모션도 취하고 해야지 자기가 느낌이 알거든요. 아, 어느 정도겠다라는 거. 야구는 안 변해요. 어딜 가나 어느 세계적으로 가나 야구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적응력이 중요해요.
좀 서보니까 달라요?
네?
좀 서보니까 달라요?
어, 좀 높고 엄청 좋아요. 약간 고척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종성 선수 첫 안타 좀 축하해줬어요?
네, 바로 카톡 보냈어요.
뭐라고 했어요?
첫 안타 축하한다.
음.
종성이는 저한테 안 했어요.
카톡 왔다면서요?
아, 맞아요. 동아이 형 카톡
너, 너 안 했잖아.
같이 있었잖아. 아닌가? 같이 있었잖아 우리.
카톡은 안 보냈잖아.
같이 있는데 카톡 왜 보내?
보내야지.
같이 이제 어? 현장에서 축하해줬지.
일단 박수. 어, 어떡해요. 드디어 첫 안타가 나왔어요.
네.
좀 어때요?
좀, 좀 오래 걸렸던 것 같은데 좀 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날 뭔가 골을 꼭 쳐야겠다 싶어서 좀 간절하게 좀 타석에 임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꼭 쳐야겠다라고 생각한 이유가 있어요?
이 형들도 이제 너무 이게 못 치는 게 길어지면 더 말릴 수도 있다 뭐 그런 말 들어가지고 아, 오늘은 무조건 쳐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현준이랑 계속 같이 있었는데 현준이가 타이밍은 좋다고 나올 것 같다 계속 이렇게 말해주고, 다민이 형은 이제 좀 칠 때 됐는데 계속 옆에서 계속 장난도 쳐주고 부담감을 좀 덜어줬던 것 같아요.
부모님 혹시 연락 오셨나요?
아, 그날 부모님이 경기 보러 서울 오셔가지고
뭐라고 해주신 말씀 없어요?
그냥 밥 잘 챙겨 먹으라고.
어, 되게 시크하시다.
결과는 생각하지 않고 제가 하는 플레이 자신 있게 여태까지 해왔던 대로 타석에서 자신 있게 스윙 돌리다 보면 좋은 결과 따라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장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바깥쪽으로 슬며시 빠져앉은 양의지, 그리고 몸쪽에 먹힌 타구 최원준 쪽으로 돌아오면서 빠르게 일 루에 던졌습니다. 황영묵 상대 리드폭을 조금이나 줄여보고 있는 최원준이고요. 황영묵 뛰고 플로리얼 헛스윙 삼진 일 회사 아웃! 올해 두산전 삼 할의 타율, 특히 이곳 홈에서는 삼 할 육 푼 팔 리로 강했던 이진영 선수인데 유격수 정면 이 루 거쳐 일 루까지.
이 경기에서 홀드 세 개, 십이 이닝 동안 어, 네.
연결시키는 이 과정이 매우 어, 숨 가쁠 것 같습니다.
자, 빗맞은 타구 빼어서는 됐어요.
네, 페어볼에 나왔어요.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강한 타격은.
두산 베어스 팀의 선수 교체입니다. 포수 김기윤.
네.
효준아, 땅바닥에서 바운드 좀 세니까.
한화 이글스의 선수 교체입니다. 투수
야, 진짜 타이밍 기가 막혔다.
팀이 이겨서 기분 좋고요. 저의 첫 승은 로테이션 돌다 보면 언젠간 나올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제가 등판 시 팀 승률이 안 좋아서 팀이 꼭 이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종성이가 좋은 타격해줘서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만루를 막아낸 다음에 포효하는 모습을 또 보여주셨어요. 뭐 좀 어떤 의미였는지.
어, 사실 그 상황에서 한화 팀 분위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거기서 만약에 제가 점수를 줬다면 조금 기세가 많이 꺾였을 것 같아서 저희 쪽으로 가져오려고 제가 조금 하지 않지만 그때는 좀 했던 것 같아요. 어, 뭐 의지 형이 그런 모습 처음 본다고 사실 뭐 좋아해줬고 항상 의지 형이 제가 나갈 때마다 잘해주려고 좀 좋은 경기력 해주려고 많이 도와줘서 그런 부분에서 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팬들도 그거 보고서 너 누구냐 그러던데.
최원준 포효합니다. 무사한 만루에서 단 한 점도 허용하지 않았던 최원준의 불꽃 피칭.
사실 제가 그런 포효를 잘 안 하는데 제 첫 승보다는 팀 첫 승을 가져가려면 상대팀한테 조금 분위기를 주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런 게 나왔던 것 같아요. 재환이 형이 조금 오늘 먼저 쳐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야수들이 저 나갈 때마다 좀 더 잘 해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다 보니까 조금 많이 미안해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마음보다는 일단은 지금 팀이 좀 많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팀 승리를 먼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한화 팀에 못지않게 저희 팀 팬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주셔서 그 힘을 얻어서 조금 좋은 경기한 것 같고요. 저희 팀이 지금 많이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힘이 있다고 생각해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지금처럼 많이 응원해주시면 성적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데뷔 첫 타점을 일단 이기는데 큰 보탬이 돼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은 타점에서 팀이 이길 수 있도록 많이 치겠습니다.
근데 아, 그때 칠 때 다들 넘어간 줄 알았다는데.
저도 혹시 설마 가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좀 아쉽게 안 넘어가가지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 있다면 홈런까지 치면 좋겠습니다.
아까 혹시 택연 선수랑 어떤 얘기 안, 안 하면서 무슨 얘기했는지 아세요?
음, 구 회에 택연이가 그 동점 홈런 맞기 전에 그, 그 파워플라이가 있었는데 그 콜, 콜플레이 미스 나면서 못 잡아가지고 그, 그게 좀 이어져가지고 홈런을 맞아가지고 택연이한테 뭐 미안하다 다음에 잡아줄게 라고 하고 택연이가 뭐 너가 쳐서 이겼으니까 됐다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좀 주고받고 했습니다.
어떤 식으로 좀 마인드 컨트롤 하려고 했는지.
뭐 형들이나 코치님들께서 일단 다 잊어버리고 다음 아직 경기 안 끝났으니까 다음 플레이 중요하고 너가 쳐서 이기면 된다고 하셔가지고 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고맙다. 어, 정말 고맙다, 종성아.
이제 첫 데뷔 첫 타점이랑 첫 결승타 쳤는데 앞으로도 더 많은 결승타 타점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물 맞아서 시원하겠네요.
추워요.
물도 처음 맞아보는 거죠?
아, 이 군에서 한번 끝내기 쳤어. 처음 맞았어요.
오늘 잠 못 자는 거 아니에요?
너무 긴장해가지고 힘이 쫙 풀려가지고 바로 기절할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물 대신 맞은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쳤나 봐, 쟤.
승호 선수가 뿌린 거예요?
예. 그냥 애초에 나 부를 때부터 내가 타켓이었대, 쟤. 내가 복수할 거예요, 조만간. 진짜 조만간 내가 복수한다. 홈에서 쳐봐요. 내가 뭐 뿌리나, 내가.
저는 언제나 타겟이 주인공이 아닙니다.
아, 다른 네. 홈에서 저거 인터뷰하면 기대하라는데요.
아, 아 인터뷰할 때는 뭐 마음껏 뿌려도 됩니다.
어.
예.
<laughs> 감사합니다.
최강두산 최강두산 어어 두산 베어스.